전국에 계신 무속인 여러분, 힘 많이 내시기 바랍니다. 도원입니다. 자, 오늘은 치성에 대해서 얘기를 해보려고 하는데요. 이 치성의 유래를 봤을 때요, 옛날에 조그만 마을이 하나 있습니다. 그 마을에 어린이가 배탈이 나거나 설사를 하거나 병이 났을 때 이 무속인 분한테 예, 의뢰를 합니다. 예, 좀 낫게 좀 와서 좀 빌어주세요 라고. 그럼 이 무속인 분 하는 말, 네, 갑니다. 조그맣게 죽바가지도 쓰고 과일도 조금 조금 넣고 해서 삼색나무를 해서 빌어주기 시작을 합니다. 그러면 우리네들이 옛날에 애기들이 배가 아플 때는요, 엄마 손이 약손이다 하고 배를 문대게 됩니다. 그러면 씻은 듯이 이 배가 안 아프게 낫게 되거든요. 그래서 이 무속인도 가서 열심히 빌고 나면 그 애기가 머리가 아팠든 배가 아팠든 설사가 멈추든 뭐 현대의학으로는 다 약을 먹으면 된다고 하지만 옛날 옛적서에는 약이 좀 귀하다 보니까 예, 이 무속인 분들이 가서 빌어주는 경우가 상당히 많았습니다. 세월이 흘러서 지금은 시대가 많이 발전하다 보니까 옛날 법으로 서서히 조금 이렇게 시간의 흐름을 타다 보니까 이것을 바로 치성이라고 저희네들이 일컫게 됩니다. 치성에 대해서는요, 한양 열두 거리 성거리라고 합니다. 치성을 구 열두 거리의 축소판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부정거리를 친다고 합니다. 이 부정거리를 치는 과정은 뭐 이 무속인 분들이 서울 한양 성거리 하는 분들은 다 통일이 됐겠지만요, 특히 저 아랫역이라든지 또 이북굿이라든지요, 이런 분들은 또 저희네 부정거리하고 조금 틀리는 경우가 상당히 많습니다. 이 부정을 치는 경우는요, 집안에 예, 부정이라고 합니다. 이 피부정도 있고 죽은 부정도 있고 뭐 여러 가지 부정 탄다 해서 이 부정을 물리친다, 물리쳐 밖으로 내보낸다 하는 과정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 부정을 첫 소절이 이렇게 나가겠죠. 영정가망에 부정도 가망 난리도 영정에 들리도 부정이요.
요렇게 부정거리를 첫 소절을 제가 해봤어요. 이 부정거리를 다 치고 난 다음에 이 구슬하는 과정처럼 저희네들이 산신을 놀게 됩니다. 이 산신은 팔도 명산 산신령님, 원래 원 문서대로, 문서대로 따지게 되면요, 삼각산 신령님, 인왕산 신령님, 남산은 와룡당 신령님, 팔도 명산 아홉 산신은 후토 신령님 아니시랴 라고 하면서 시작을 하게 되겠죠. 그 다음은 우청룡 우백호, 좌청룡 좌백호, 청룡백호 날인줄기, 여도당 남부군, 남도당 여부군. 그 다음 과정은 외살룡 내살룡이라 해서 군웅을 쳐들고 놀게 됩니다. 여기서 굿을 갈 때는요, 이제 도당 신장, 도당 대감을 또 따로 놉니다. 그러나 저희 이 치성에서는 그냥 호칭만 합니다. 도당 신장, 도당 대감만. 그래서 산신한테, 우리 산신령님한테 열심히 빌게 되는 과정이겠죠. 자, 두 번째는 예, 불사님을 놀게 됩니다. 천국물사, 일월불사, 사회로 용신불사님. 그 다음 과정은요, 동도는 칠성에, 서도는 칠성, 남도는 칠성에, 북도는 칠성님. 대함제석, 젠제석, 재불제천, 천지공고, 일월용화, 황사재불. 요렇게 해서 불사님, 칠성님, 제성님, 안땅 제성님이라고 합니다. 더 나아가서는요, 이 제성님을 여미령님, 남미령님, 해수가는 미령님이라고 합니다. 이 미령님이라 하는 분은 저희네들 산에 가면 미륵이라고 보시면 되는데요. 큰 바위에 부처님이 새겨져 있고, 또 낙산사에는 바깥에 미륵불이라고 합니다. 미륵불. 그래서 이 호칭을 부를 때 미령님이라고 저희네들이 호칭을 합니다. 이분들은 수명장수, 또 하나는 안땅의 우원가원을 다 젖혀달라고 비는 과정이 있고요. 그 다음에 저희네들이 또 노는 거리는요, 큰 거리라고 합니다. 굿에서는 큰 거리. 이 큰 거리는요, 저희네들이 아, 처음에는 육천원 전환, 삼천원 진중, 봄 같은 신령님, 초록 같은 인신네. 이거는 우리 제 뒤에 보면 전환이 있지 않습니까? 열두 신령님들을 전한 제자님들, 이 전한 신령님들, 제가 모신 신령님들을 호칭을 한다고 보시면 되고요. 그 다음은 장군님, 장장군, 조장군, 만구충신, 임장군님, 제주 한라산이라 여신령님 아니신가 라고도 호령을 합니다.
또 하나는요, 별상님이라 그래서 이 나라 이시별상, 저 나라 홍시별상, 강남은 대한국의 사신 별상이라고 합니다. 수원은 대목의 뒤지대왕 양전마마. 이 별상님이라 하는 거는요, 저희네들이 옛날에 임금님을 하다가 임금님 임기를 다 마치지 못하고 중간에 퇴출이 되거나 쫓겨난 임금들인데요. 그 예를 들어서 수원은 대목 뒤지대왕 양전마마, 우리도 알다시피 이분은 사도세자입니다. 그래서 저나라 홍시별상은 중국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별상님한테 저희네들이 비는 과정이고요. 신장님을 놓을 때는요, 오방신장, 육갑신장, 팔만신장이라고 합니다. 우리 신장님 많습니다. 호령하면 한도 끝도 없어요. 이분들이 하는 일들은요, 아, 이 법당을 지키는 일도 하지만요, 천인간 만인간을 연립을 하면서 장사하는 분들한테는 장사 잘 되게 해주세요 하고 해드리는 작업을 합니다. 이 신장님들이. 그 다음으로 대감님을 놓는데요. 이 양반대감, 벼슬대감, 홍패대감, 백패대감, 뭐 그 무수한 대감님들도 상당히 많은데, 우리네들의 남자분은 몸주대감이고요, 여자분은 집성대감. 또 우리네들이 우리 터를 이렇게 밟고 살잖아요. 그랬을 때는 터대감님, 또 앞으로는 마당이라 해서 마전대감. 옛날에는 장독을 썼으니까 장독대는 우리네들 도당대감이라고도 하고 뭐 별 대감들이 많습니다. 그래서 이 대감님들한테는요, 복대감님, 업대감님이라 해서 금전을 많이 늘게 도와주세요 라고 비는 과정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런데 우리네 치성을 하면서도요, 그냥 호령만 하고 공수만 주는 게 아닙니다. 신장님도 타령이 들어가고 우리 대감님도 타령이 들어가는 부분이 있습니다. 제가 그거 한 소절만 해보겠습니다. 길게 말고. 그러시니 우리 대감 받들어 도와주마 어떤 대감이네 대감 벼슬대감님 양반대감 어사를 도시던네 대감. 이렇게 간단간단하게 치성에도 이 대감 타령이 들어간다고 보시면 됩니다. 예, 또 성주님 거리를 놀, 놀아야겠죠. 이 성주님은 우리 집안에서 옛날 같으면은 기와집에 대청마루에, 예, 그 위에다가 우리네들은 석가래 밑이라고 합니다. 그 밑에다가 삼백 아니면 북어에다가 실 한 다리를 묶어서 성주님을 모신다고 합니다. 이 성주님은 우리 개화 모든 집집마다 성주님들이 다 있습니다. 업성주님, 복성주님께서 집안에서 뭐 금전도 늘게 도와주세요. 더 나가서 우한 가완도 물려주세요 하면서 불도 안 나게 해주시고 가스불에 폭발도 없게 도와주세요. 이렇게 비는 성주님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 다음이요. 옛날에는 이 성주님에는 아랫역에서는요, 이 아궁이가 있습니다. 이 아궁이를 조왕신이라고 해서 우리네들이 조왕신을 잘 모셔야 됩니다 라고도 또 설명을 합니다. 요즘에는 개화가 돼서요, 아궁이가 없는 관계상 조왕신을 잘 이야기하지 않습니다. 또 그 다음에 놀 거리는요, 창부라고 해서 우리네 열두 달을 좀 편안하게 해주세요 라고 비는 과정인데요. 이 창부씨는요, 신령님이 아닙니다. 옛날 보면요, 남사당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 남사당 이분들이 한 고을고을 다니면서 이 공연을 하고, 신식말은 공연이라고 합니다. 뭐 한 해 뭐 안녕을 바라고 마을의 고을에 험한 일, 악한 일 다 물려주세요. 또 그 고을에 험한 일, 진짜 낙사라든지 물에 빠는, 빠진다든지 이런 모든 나쁜, 나쁜 액운을 좀 물리쳐 달라고, 그래서 창부씨를 놀게 됩니다. 대신 할머니를 또 놀게 됩니다. 이 대신 할머니는 예, 무당의 시조죠. 예, 우리 바리공주. 그래서 대신 할머니를 놀면서 예를 들어서 그분들의 점을 봐주고 또 그 집안에 좋은 일과 나쁜 일 앞으로 어떻게 되는 과정, 또 이런 것들을 다 일러주는 분들이 대신 할머니입니다. 말 그대로 점 보는 할머니라고 보시면 돼요. 여기서 치성을 이 드리시면서도요, 이 격식을 알고 이 신령님 거리거리마다 다 저희네들이 잘 되라고 신령님 거성을 하는 과정이겠죠. 그런데 간혹가다 이 절차도 모르고 또 나는 어떻게 치성을 하는 것도 모를 것 같고 이 고민을 하다 보니까요, 뭐 빠뜨리는 분도 있을 거고 또 어느 쪽에는 앞뒤가 거꾸로 갔을 때도 있고 다 그렇습니다. 그러나 앞뒤로 가도 괜찮습니다. 다만 이 신령님 절차는 기본적으로 알고 치성을 드리신다면 저희네들이 의뢰인 손님한테 소원을 꼭 이루지 않을까요? 뭐 치성을 드려서 많은 분들도 소원을 이루는 경우가 상당히 많습니다. 그래서 굿도 중요하지만요, 이 치성이라 해서 조금 가볍게 보시지 마시고 내가 일구월심으로 진실된 마음으로 열심히 비신다면 이분들의 소원이 꼭 열리지 않을까요? 지금도 늦지 않았습니다. 어, 연세가 많은 분이라든지 또 이거를 하면서도 낯을 많이 가린다든지 하게 되면, 아, 전화를 해야 되나 말아야 되나, 지금 내가 이거를 배워서 어떻게 해야 되나 고민들이 많으신 분들이 많습니다. 신선생님들을 제대로 만나신 분들은 이 절차를 쉽게 쉽게 다 아시겠지만 또 모르는 분도 상당히 많다고 봅니다. 늦었다고 생각됐을 때가 최고 빠르니까요. 부담 갖지 마시고 그냥 전화 주십시오. 제가 치성이라든지 굿이라든지 여러 가지 제가 아는 모든 지식선에서는 친절하게 답변을 해드리겠습니다. 제 동영상이 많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한번 눌러주시고 좋아요 한 번만 눌러주십시오. 예, 오늘은 여기까지 할게요. 감사합니다.